시 한 수 읊어 드리고 육 개월 뒤에 검증 받겠습니다. 내년도는 이제 에프와이 십삼이죠. 내년도는 시 좀 업고 다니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시. 그래서 오라클이 진짜 원하는 거는 내가 백이라는 값을 치렀으면 백 이상을 써야 돼요. 그래서 우리 고객 중에서 진짜 제 가치를 쓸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것이 오라클의 진정한 목표고, 저희만 잘해서는 되는 게 아니고 파트너도 하드웨어 하던 데 따로 있고 소프트웨어 하는 데 따로 있고 뭐 디비 뭐 다 나눠져 있었습니다. 이걸 다 통합을 해서 통합을 해서 정말 appliance, 소프트웨어, 하드웨어가 다 mingle돼서 이걸 다 총체적으로 end user한테 delivery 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교육을 하고 거기에 따르는 benefit을 드리도록 그런 그 partner ecosystem을 갖추게 됩니다. 오라클의 소프트웨어를 어, 쓰시는 고객분들이 정말 엘티이를 엘티이답게 쓸 수 있는 용기를 다 드릴 것이다. 그런 스피드가 날 수, 나서 업무 혁신이 가능한 그런 하드웨어, 그런 플랫폼들을 적극 팔 것이다. 우리 조직뿐만 아니라 파트너 조직까지도 어, 저희 솔루션에, 저희 솔루션에 집중한다. Engineered System입니다. 여섯 가지 제품이 있다 그러죠. 아까 하나 얘기를 하셨는데 Exalytics, 빅데이터, 오라클 그러면 먼저 떠오르는 게 데이터에 관해서는 좌우지간 강한 회사다. 그걸 살려갈 겁니다. 데이터가 폭주를 하고 비즈니스 데이터가 어떻게 되고 비즈니스에 영향을 미치고 여기에 고민을 오라클은 다 컨설팅할 수 있는 그런 capa를 갖춰야 되겠다. 국제 프로젝트나 큰 프로젝트, 큰 infrastructure를 갖추는 그런 그 큰 deal에 전사적으로 달라붙을 겁니다. 그래서 부분 부분 가장 잘 선택한 component가 다 아우러져서 잘 돌아가는 걸 잘 못 봤어요. 왜? 그 부분에서 모든 또 경쟁의 변수가 막 나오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총체적인 제안을 할 수 있는 메가 프로젝트에 많이 개입을 할 것이다. 그래서 피오이엠입니다. 저 피오이엠을 가지고 육 개월 뒤에 얼마나 진척이 있었는지, 그 속에 storage가 어, 진척이 어떻게 되고 서버가 어떻게 되고 부분을 따져가겠고, 전체적인 거는 저 POEM 하에서 여러분들한테 심판받도록 하겠습니다.